우리가 이제 몇 주에 걸쳐서 골로새서 말씀을 계속 읽게 될 텐데요. 일단은 골로새서 1장 말씀 중에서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저희가 조금 자세히 살펴보면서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1장 1절부터 14절은 바울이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 또 기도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네, 1절부터 14절 그렇게 긴 내용이 아니지만 이 내용을 또 세 부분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면 1절부터 2절은 우리가 방금 읽었는데 이 편지를 누가 썼는지 또 어떤 사람이 받고 있는지 그리고 바울이 편지를 받는 분들한테 건네는 인사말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3절부터 8절은 골로새 성도님들과 관련해서 바울이 하나님께 어떤 감사를 드리고 있는지 감사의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세 번째 9절부터 14절에는 바울이 기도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골로새서는 바울이 디모데라는 사람과 함께 골로새 교회에 쓴 편지죠. 제가 드린 말씀이 뭐 어렵지 않은 내용인데요. 1절 2절 내용 우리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1절 2절 특히나 파란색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보시면서 우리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이 얘기하죠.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로마식 이름인데요. 유대식으로 부르면 사울이죠. 근데 우리가 간혹 바울과 사울 이름을 은혜롭게 해석하려고 하는 때가 있습니다. 사울은 큰 자를 의미하고 바울은 작은 자를 의미한다. 이렇게 우리가 예전에 그렇게 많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바울이 자신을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는 큰 사람이라고 대단한 사람이라고 여겼다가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이제 겸손해져서 자신을 낮춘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곤 하는데요. 여러분, 그것은 근거 있는 해석은 아닙니다. 사울이라는 말, 이 이름의 뜻은 구한다, 간청한다라는 동사에서 나온 분사예요. 그래서 큰 자라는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바울은 사울과 바울이라는 이름을 동시에 사용했어요. 사울이라는 이름만 쓰다가 어느 날 갑자기 바울이라는 이름을 쓴 게 아니라는 거죠. 바울이 예수님 만나고 회심한 이후에 사도행전을 읽어보시면 계속해서 자신을 사울이라고 표현합니다. 누가가 사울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예수님 만나고 한 10년쯤 지났을 때 성경에는 구브로라고 되어 있고요. 공식 명칭은 키프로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섬에 갑니다. 섬에 가서 그것을 다스리고 있는 총독인 서기오 바울, 바울과 같은 이름인데요. 서기오 바울을 만났을 때 그때 바울이란 이름을 처음으로 쓰게 돼요. 사도행전 13장 9절에 있는데요. 그렇게 한 이유가 있죠. 이방인들한테는 유대식 이름이 별로 익숙치 않습니다. 그래서 로마식 이름으로, 그들이 이해하기 쉬운 이름으로 파울루스라고 소개를 한 거죠. 그래서 자신을 소개하는 문구 13장 사도행전 13장 9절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 자체가 의미하는 것이 사울과 바울이라는 이름을 동시에 사용하고 있었다라는 걸 내포하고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바울의 이름이 바뀐다, 혹은 바울의 이름이 사울이었다가 바울이다 왔다 갔다 하는 거, 여기에 주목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은혜롭긴 하나 근거 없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을 따라가는 것이 별로 좋지 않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주목할 부분은 바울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고 디모데를 또 어떻게 소개하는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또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지 여기에 주목을 했으면 합니다. 바울이 이 표현을 쓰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내용은 거기에 있는데요. 자, 바울이 자신을 누구라고 어떻게 소개하고 있죠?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바울은 지금 사도의 자격으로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죠. 사도라는 말, 아토스폴로스, 잘 아시는 단어죠. 사도라는 말은 그 당시 그리스 문헌을 찾아보면 해군의 원정 함대를 이야기합니다. 군수물자 또 원정 군대를 태워서 보내는 군함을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런가 하면 원정 함대를 이끄는 사령관이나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파송된 어떤 사람들, 사신들을 얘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사도 그러면 보냄받은 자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이 당시에 보냄받은 자를 얘기할 때 아포스톨로스를 자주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흔히 통용되는 그런 단어가 아니었습니다. 그 단어보다 훨씬 더 자주 사용된 단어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앙겔로스라는 단어예요. 영어로는 엔젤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는데 천사 혹은 사자라고 번역되는 앙겔로스라는 단어가 훨씬 더 많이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아포스톨로스는 잘 안 사용됐어요. 근데 이 단어를 신약 성경의 저자들이 일부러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특별한 사명을 위해 보냄받은 사람들 혹은 예수님의 선택을 받은 12명의 제자들, 그들을 사도라고 부르기 위해서 사용했죠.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당시에 잘 안 사용했던 단어를 교회에서 많이 사용해서 오히려 특정한 단어, 의미를 사용할 때 그 단어를 쓰게끔 만들어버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대표적인 단어가 아가페예요. 아가페.
사랑을 나타내는 그리스 말 여러 개 있죠. 필로스가 있고요, 에로스가 있고 아가페가 있습니다. 필로스나 에로스는 많이 썼어요. 근데 아가페는 그 당시에 많이 사용 안 했어요. 그런데 교회에서 많이 사용하지 않는 아가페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사랑 표현했죠. 그래서 그 단어가 나중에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표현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 우리는 뭐 사랑 그러면 아가페를 제일 먼저 떠올리죠. 지금 아포스톨로스도 마찬가지인데요. 신약 성경에서는 사도라고 제가 지금 여기 써놨지만 사도의 의미만 있지 않습니다. 더 넓은 의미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디도나 에바브로디도처럼 아주 잠깐이지만 특별한 임무를 띠고 파송된 사람들을 얘기할 때도 아포스톨로스란 단어를 썼어요. 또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나 바나바처럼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교회 공동체를 섬겼던 사람들을 나타낼 때도 이 아포스톨로스란 단어를 씁니다. 사도행전 14장 4절에 그 표현이 있고요. 고린도전서 9장 5절 6절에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곳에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증인으로 삼기 위해서 직접 선택하고 세우시고 훈련해서 세상으로 보내신 12명의 제자들 나타낼 때도 이 아포스톨로스, 사도란 말을 쓰죠. 그러니까 12명의 제자를 빼놓고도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으로 세워서 사용하신 사람들을 아포스톨로스라고 불렀구나라는 걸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이 쓴 의미는 이런 여러 가지 의미 중에서 예수님이 특별히 선택하고 세우신 12명의 제자와 같은 사람이라는 의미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울은 12명 선택할 때 없잖아요. 마태복음을 읽어보거나 복음서에 예수님이 선택하신 12명의 제자를 아무리 이름을 눈 씻고 찾아봐도 거기에 바울 없죠. 그러면 어떻게 바울이 자신이 사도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무엇을 근거로 본인이 사도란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본인 스스로 내가 사도야 이렇게 부르면 사도가 되는 걸까요? 10년 전 혹은 20년 전에 풀러 신학교의 선교학 교수였던 피터 와그너라는 분을 중심으로 해서 신사도 운동이라고 하는 부흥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유행한 적이 있죠. 이 운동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새롭게 사도들을 세워서 일하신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단이라고 규정이 됐고요. 신사도 운동 입에다 올리지 말라라는 얘기까지 하는데요.
이 단체 혹은 이 운동에서 이야기했던 게 그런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으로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성경 이외에도 이 시대에 직접 사람들에게 말씀하셔서 우리가 소위 직통계시라는 것을 계속 이어가고 계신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 속에는 성경의 예언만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부족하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그분의 계시를 성경을 통해 완벽하게 하셨다라는 건전한 신학을 부정하는 의미가 됩니다. 또 안수를 통해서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충분히 전달할 수 있다 얘기합니다. impartation은 단어 쓰는데요. 마치 사람이 성령의 은사를 전달하는 통로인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어디에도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은사를 직접 부어주셨지 사람을 통해 은사를 부었다는 얘기는 없어요. 함께 기도하게 하신 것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매개체가 되어서 사람이 무슨 우월한 사람이어서 내게 있는 은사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한다, 그런 경우는 없어요. 또 기존의 기독교회는 묵은 포도주고 헌 가죽 부대이기 때문에 신사도 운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새로운 포도주와 가죽 부대로서 이 시대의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들은 이적과 기사를 참 중요시 여겼죠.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이적들을 일으켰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도하면 이가 금니로 바뀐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금니로 바뀌는 거 봤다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금니로 바뀌었느냐 안 바뀌었느냐 그건 중요하지 않고요. 왜 이가 금니로 바뀌어야 되는 것이 중요하게 여겨져야 되는지가 더 우리가 이슈로 삼아야 될 거죠. 이가 금니로 바뀌면 어떤 변화가 있나요? 어떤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건가요? 이적과 기사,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는 것 이외에 우리 신앙생활에 그것이 미치는 영향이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습이요, 신사도 운동을 얘기했지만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어지럽힌다고 고발했던 사람들의 주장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 사람들도 하나님을 통해 우리가 대단한 이적과 기사를 체험했는데 그런 이적과 기사 체험이 없는 사람들은 신앙이 어린 사람들, 하나님의 영을 받지 못한 사람들 무시하고 다녔어요. 신사도 운동과 과거에 골로새 교회에 침투해서 골로새 교회를 어지럽혔던 사람들과 맥이 비슷합니다. 자, 바울이 그러면 이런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을 하면서 자신을 사도라고 부른 걸까요? 하나님이 나를 사도로 부르셔서 날 쓰신다 얘기할 때 바울은 그런 의미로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골로새 교회를 쓴 목적 자체가 지금 이런 사람들을 잘못됐다 얘기하고 이런 사람들 따라가지 말라 얘기하려고 지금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울은 본인의 사도직은 내가 나를 스스로 사도로 세워서 혹은 내가 사도가 되길 원해서 된 것이 아니다라는 걸 분명히 밝히는데요. 그 표현이 어디에 나와 있냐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사도직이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바울의 본래 마음은 예수님 위해 살고자 하는 마음 전혀 없었죠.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어떻게든 끌어내리고 죽이고 사라지게 만들려고 했어요. 좀 세게 얘기하자면 박멸시키려고 했습니다. 마치 해충을 없애려고 하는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 박멸하려고 했잖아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만나는 환상을 통해서 부르셨고 이방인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죠. 바울은 분명히 알아요. 본인이 마음도 없었고 자격도 없었고 이방인의 사도로 서서 감당할 만한 능력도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보면 사도란 이름을 붙일 만한 구석이 없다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바울을 데려다가 쓰셨어요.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자격이 없는데 써주시고 능력이 없는데 채워서 세우시고 마음이 없는데 그런 마음을 불일 듯 부어주셔서 사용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될 수 없는 것이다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신사도 운동에 참여하는 사람들, 골로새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는 거짓 교사들처럼 내가 사도기 때문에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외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라는 말을 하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자격이 하나도 없는 나를 사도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12명의 본래 끼지도 못했던 나를 13번째 사도로 부르셔서 혹은 14번째 사도로 부르셔서 사용하신 하나님이 참 귀한 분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도요, 바울처럼 우리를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불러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내가 자격이 있어서 부름받은 거 아니지. 내가 능력이 있어서 이 자리에 세워진 거 아니지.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갔으면 합니다. 여러분, 진짜 사도는요, 자기에게 어떤 직분이 주어졌냐, 어떤 타이틀이 주어졌냐 이것보다요, 내게 맡겨진 역할이 무엇인가, 그것을 어떻게 내가 잘 감당할까, 이것을 중시하는 사람입니다. 진짜 사도는요, 직분을 방패 삼아서 자기를 내세우는 사람이 아니죠. 부르신 분 앞에서 늘 겸손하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이름 없이 빛도 없이라는 찬송가의 가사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 사도죠. 여러분도 바울처럼 복음으로 교회 공동체를 바로 세워나가는 성경이 의미하는 사도와 같은 삶을 사시기를 이 시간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바울이 자신을 어떻게 불렀는가를 지금 살펴봤는데, 이제 두 번째는요, 바울이 디모데와 골로새 성도들을 누구라고 불렀는가, 어떻게 불렀는가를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형제 혹은 형제들 이렇게 부르고 있죠. 형제, 형제들.
바울이 디모데를 형제로 불렀다, 골로새 성도들을 형제들이라고 불렀다. 이것은 바울과 디모데가, 바울과 골로새 성도들이 친밀한 관계에 있었다는 걸 얘기해요. 아주 친밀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여러분, 디모데는 바울과 비교하면 나이가 한참 어린 사람이에요. 하지만 바울은 디모데를 믿음 안에서 형제로 대합니다. 나이 차이는 많이 나지만, 나보다 연배가 어린 사람이지만 당신은 나와 같은 형제입니다 얘기하고 있어요. 디모데가 어리다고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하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형제라는 단어에 있다는 얘기죠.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를 보면 디모데는 바울에게서 복음을 듣고 새롭게 태어난 사람이죠. 바울이 디모데의 영적인 아버지예요. 그리고 바울은 디모데를 실제로 영적인 아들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성경 곳곳에서 바울이 디모데를 아들이라고 실제로 부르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4장 17절에서는 믿음 안에서 참 아들 이렇게 부르고요. 디모데전서 1장 2절이나 디모데후서 1장 2절에서는 사랑하는 아들 이렇게 부릅니다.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를 명확히 얘기하는 그런 표현인데요. 바울은 디모데의 영적인 아버지예요. 나이도 어리지만 영적인 어떤 신앙 수준을 봤을 때도 디모데가 뒤따라가는 사람이란 얘기죠. 그런데 바울은 그런 디모데를 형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냥 형제 지나가다가 그냥 듣기 좋으라고 부른 게 아니고요. 골로새 대등한 입장에서 같이 동역하는 사람이라는 의미에서 형제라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형제라고 부른다는 것이 얼마나 그 사람을 높여주는 것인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형제라고 부르면 왠지 낮추는 것 같고, 그분에게 집사님, 권사님, 목사님, 장로님 부르면 좀 높여주는 것 같고, 만약에 혹시라도 그런 생각 품고 계신다면 형제라고 부르는 게 훨씬 더 성경적으로 온전하게 대하는 것이라는 것, 자매라고 부르는 게 훨씬 더 성경적이라는 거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태도, 디모데를 자신의 형제로 대등한 동역자로 생각하는 것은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대할 때도 똑같이 나타나는데요. 2절 말씀 우리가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2절 함께 읽겠습니다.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바울은 지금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 이렇게 부르고 있죠. 신실한 형제들. 여러분, 바울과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형제지간이 되었나요? 형제 혹은 자매지간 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뭐죠? 바울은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연결고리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바울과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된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린 사람들이 바로 바울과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르죠? 지금 이 본문에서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어요. 우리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서로가 형제지간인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었고 그렇게 해서 관계가 맺어졌기 때문에 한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사람들이다 얘기하고 있는 거죠. 바로 이런 형제 관계 안에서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한테 바른 가르침을 전하고요, 권면하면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을 사도라고 부르면서 가르치는 입장에만 있지 않다라는 거죠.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배우기만 해야 돼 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형제로서 안타까운 마음 품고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바른 길에서 벗어나 엉뚱한 길을 가고 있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아파서 지금 글을 쓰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모든 게 잘못됐다고 말하고 있지 않죠. 그냥 다 틀렸어 얘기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성도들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했나요? 신실하다는 표현을 썼어요. 이미 신실하다. 여러분이 이미 신실한 사람들입니다 얘기하죠. 골로새 교회 성도들 대다수가 진실하다, 믿을 만한 사람들이다 얘기합니다. 이 칭찬이에요. 다만 그 중에 일부분, 일부의 사람들 혹은 저들의 신앙생활 중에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 이후에 그냥 두면 크게 위험이 생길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고치라 얘기합니다. 그걸 고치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과 함께 모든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가길 원해요. 형제로서 그런 마음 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편지를 씁니다. 오늘 우리들도 서로를 형제로 자매로 부르죠. 물론 대부분 형제 자매 부를 땐 그분을 딱히 부를 호칭, 직분이 없을 때 형제 자매 부릅니다. 그러나 목사, 장로, 권사, 집사, 구역장, 부장 이런 직분보다 더 성경적인 호칭은 형제, 자매라는 것을 마음속에 기억하시면서 이 호칭을 적절히 사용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더욱더 친밀해지는 관계로서 이 호칭을 우리가 사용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를 친형제로 자매로 여기면서 함께 신앙의 경주를 마치는, 격려해주고 도전해주고 위로해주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제가 어제 장례식을 입관 예식과 장례식을 치르면서 참 감사한 일이 있었어요.
이정옥 권사님 장례식을 치르면서 그곳에 오신 분들 가운데는 권사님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또 권사님과 개인적으로 친분관계가 있을까 생각했을 때 그렇게 많지 않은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와서 가족들을 위로하고 함께 권사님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는 마지막 그 여정을 축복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한 믿음의 형제 자매로 부름받았다는 건 평소에 내가 그분을 알았느냐, 그분과 가깝게 지내느냐 아니면 멀게 지냈냐, 그것은 관계가 없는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믿음 안에서 우리를 자매로 형제로 불러주셨다면 그것으로 되었구나. 그러면 같이 아플 때 위로하고 기쁠 때 함께 기뻐하는 것이 맞는 것이구나. 저는 그것을 어제 성도님들이 장례예식에 입관예식에 참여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됐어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그런 모습으로 살아갔으면 합니다. 형제로 자매로 부름받은 것이 귀한 하나님의 소명이라는 걸 생각하면서 그렇게 축복하고 서로의 길을 잘 이끌어주는 그런 안내자로 동반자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형제로 누군가를 부른다는 것, 자매로 누군가를 부른다는 것, 어찌 보면 어색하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니 하나님, 교회 공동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을 살며 함께 교제할 수 있는 자리가 있고 우리의 어려움과 아픔이 있을 때 나눌 수 있는 그런 귀한 교제의 장이 열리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형제로 자매로 불러주신 것, 예수님 안에서 묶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부르는 호칭이 정다운 호칭으로 계속해서 변화되어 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또한 바울이 자신을 사도로 부를 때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기 위해서 그 이야기를 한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자격 없고 능력 없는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저들도 하나님의 은혜와 안에서 살아가기를 바라며 은혜의 울타리 밖으로 넘어가 거짓된 가르침에 마음 빼앗기지 않기를 원하며 사도라는 호칭을 부르며 저들에게 편지를 쓴 것 생각해 봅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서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충실하게 감당하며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능력을 따지지 않게 하시고 자격을 따지지 않게 하시고 부르신 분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사용하실 걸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낮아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역들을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라고 하는 찬송가 가사 생각하며 능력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